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8절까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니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아멘. 마태복음 16장 16절 우리 손유의하면서 같이 고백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 주님의 어린 양을 먹이라, 이런 제목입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주님의 어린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우리 아이들 같지만 주님의 어린 양을 하나님이 내게 맡기셨다고요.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오후부터 이렇게 자폐아 순례자의 길을 가는데 제가 말씀드리면서 아 그래, 자폐아가 아니라 주님의 어린 양들이구나, 이런 게 마음에 이렇게 담아지더라고요. 그래, 주님의 어린 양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시는 거구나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도, 우리 라엘이도 양전사님 손녀딸이 아니라 주님의 어린 양, <laughs> 그죠? 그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저들을 이렇게 복음으로 이제 양육하도록 우리가 조금만 기도하고 마음을 담으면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힘도 주시겠죠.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사실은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우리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갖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그냥 이제 불신자 같이 우리가 대할 때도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어린 양들이, 주님의 어린 양들이 어떤 응답을 받도록 우리가 먹여야 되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때 하신 사역에 마태가 받은 응답이 있어요. 이 응답을 받도록 우리가 우리 렘넌트들을, 두 번째는 마가가 받은 응답이 있어요. 그리고 누가가 받은 응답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한이 받은 응답이 있습니다. 이 응답을 받도록, 그죠? 우리 자신들도 이 응답을 받고, 그럼 마태가 받은 응답은 뭐냐? 마태복음에 말씀하신 게 뭐냐면 제자거든요. 그럼 제자의 정체성은 뭐냐 하면 순례자예요. 그래서 이제 제일 시작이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하면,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23절에 보면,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족보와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얘기잖아요. 예수님은 누구시냐면 역사의 주인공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 역사의 주인공이 오실 거라고 예언을 했고 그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죠? 예언하신 대로 오셨다. 그러니까 역사는 끝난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오실 것이다 하고 예언했고 또 오셨다고요. 그래서 그 오신 예수님 안에는 구원과 임마누엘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역사는 이미 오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끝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확신이에요. 그죠? 이거 확신이 있어요. 두 번째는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8절에 보니까 그 예수님이 친히 세례를 받으셨잖아요. 그 세례의 의미가 뭡니까? 세례의 의미는 뭐냐면 다른 세계로 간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 하나님이 애굽에서 빼놓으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셨는데 그 홍해가 세례잖아요. 민족적인 세례인데 홍해를 건너게 하신 이유는 뭐냐면 이 광야로 데려가신 다른 세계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예요? 죽었다고요. 세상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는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애굽에 대해서는 세상에 대해서는 죽었다고요. 다른 세계로 간다고. 그죠? 순례자가 이제 이 의미를, 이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순례자의 눈이 열리는데 마태복음 4장 1절에 11절에 보니까 순례자는 어떤 눈이 열려야 되느냐면 이걸 보는 눈이 열려야 돼요. 사람들이 지금 다 여기에 묶여 있다니까요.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 다 의식주에 묶여 있고 노예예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세상 영광을 세상의 모든 것을 얻으려고 지금 노예 생활하고 있거든요. 이게 보여야지만 마태복음 5장에 순례자의 눈이죠. 이 순례자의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보고 사람들을 보고서 이 세상을 보고 애통하는 마음이 생겨야 되고, 그죠? 그 마음이 정결한 마음이 생기고, 화평케 하는 마음이 생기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이런 제자들의 마음, 순례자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을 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순례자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주님도 둘씩 둘씩 짝지어서 이제 내보내셨잖아요. 그리고 순례자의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순례자가 어떨 때 기쁩니까? 이 순례자의 길을 가다 보니까 옥토가 있어요. 그죠? 얼마나, 그죠? 씨를 뿌리면 30배, 60배, 100배를 맺는 이런 옥토가 있고, 그죠? 보화밭도 발견하죠. 또 값진 진주도 있죠. 이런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이런 것들이 발견될 때 기쁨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순례자의 참 응답은 어디 있느냐? 순례자의 참 응답이 어디 있습니까? 참 응답은 교회입니다. 그죠? 교회가 세워질 때에. 그리고 순례자의 목표는 부활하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모든 족속에게 가라 그랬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돼야 그제야 세상 끝이 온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하냐, 이 순례자로 살아가는 이 응답이 있도록 우리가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 렘넌트들을 치유자로 하나님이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데 왜 고통받는지를 잘 몰라요. 그죠? 영적인 걸 모르기 때문에 이 귀신 들려서, 그죠? 6장 5장, 그 다음에 7장 9장에는 어린애들이 지금 이렇게 영적으로 시달리고 있는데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잘 많아지는 게 정신병원이거든요. 그죠? 그리고 모르니까 이렇게 혈루증 걸린 여인이 그래서 12년 동안을 고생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그러면 참 치유가 뭐냐? 참 치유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그죠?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예수님이 우리의 대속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그죠? 그래서 레위기 3장 1절 3절에도 보니까 구약시대는 양을 잡아서 양에게 자기 죄를 전가시키고 하나님 앞에 나갔다 그랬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 6절에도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얻었다. 우리가 다 그릇돼서 잘못 행하는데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이 연약함, 모든 질병 다 담당하셨다고요. 그죠? 그 믿어지는 게 참 치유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것을 누가 믿었느냐? 이 12년 동안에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뭐라 했냐면, 내가 그 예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병을 낫겠다가 아니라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그 믿음이 왔거든요. 그래서 믿음대로 되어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 렘넌트들을 참 치유자로 이렇게 하나님이 부르셨고 또 그렇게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 15절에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뭐냐? 함께 있게 하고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죠? 부활하신 주님도 16장 15절 20절에 보니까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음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근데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와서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왜 근데 예수님은 되는데 우리는 안 됩니까? 근데 예수님 뭐랬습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다. 영적인 싸움이에요. 그죠? 지금 이 질병인 것 같지만 사실은 영적인 부분이 시작이 된 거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리고 뭐라 말씀했냐면 11장 25절 26절에 보니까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용서에 대한 얘기 하셨어요. 용서, 이 안에 모든 게 다 있는 것입니다. 그죠? 이 능력이죠. 그 다음에 누가가 받은 응답이에요. 누가가 받은 응답은 우리 렘넌트들을 참 성공자로 이 비밀을 알도록 이제 우리가 섬기는 거죠. 전도서 1장 2절에 솔로몬이 성공한 사람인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랬어요. 욥도 동방의 의인이고 거부인데, 그죠? 영적인 문제가 왔는데 답이 없었거든요. 그죠? 오늘 누가복음 1장 1절 4절에서 보니까 데오빌로 각하, 이 말이 성공자들, 이 사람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이거든요. 세상적으로 보면 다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제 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누가가 참 성공이 뭔지를 복음을 쓴 것입니다. 누가가 쓴 이 누가복음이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말하는 거죠. 복음을 깨닫는 것이 참 성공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복음을 깨닫게 되면 정말 이 반석같이 흔들리지 않는 신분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런, 그죠? 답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누가가 또 기록한 책이 뭐냐면 사도행전이거든요. 사도행전은 뭡니까? 참 성공자예요. 참 성공자가 누구냐? 사도행전 속에 있는 자예요. 참 성공은 복음을 받는 것이고, 그죠? 하나님 만나는 것이 참 성공이에요. 참 성공자는 사도행전의 걸음 속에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마가의 집에, 마가의 다락방에 그 속에 있는 자이고요. 안디옥의 시간표 속에 있는 사람이고, 마게도냐의 역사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죠? 그리고 고린도의 역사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같이요. 그 다음에 에베소서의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사람이고, 또 로마 복음화 이 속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어디까지냐? 서바냐, 그 시대의 세계복음화죠. 그리고 로마서 16장에 그 응답 속에 있는 사람들이요. 그죠? 이 속에, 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 이 흐름 속에 있는 사람이 참 성공자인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후대들을 삶의 참 성공자로 살아가도록, 성공자를 살릴 수 있는 참 성공자로 살아가도록 우리가 그 후대들을 섬기고 답을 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한이 받은 응답은 뭐냐면 전도자로 살도록 이제 이렇게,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십니다. 영이셔요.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영이신 하나님이 당신을 나타내셨어요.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다니까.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죠? 그리고 영적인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그랬어요. 영이 없는 육체는 시체예요. 근데 인간을 영적인 존재로 만드시고, 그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인 존재로 만드시고, 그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언약을 주셨죠. 창세기 2장 17에 말씀이신 하나님이 말씀으로 인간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의 출현으로 인해서 요 언약 떠나도록, 그죠? 거짓말했는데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가 마귀 자녀가 되게 하고, 그 마귀 자녀가 됐단 말은 뭐예요? 하나님을 떠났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원죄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무슨 말씀, 누가 나오느냐 하면 나다나엘이 나오는데, 그죠? 이 나다나엘이 성경에 보니까 진실한 사람이고, 그죠? 참 이스라엘이라 그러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예수님도 인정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진실하고 성실한 것 가지고는 구원에 이를 수 없어요. 성경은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죠? 요한복음 2장에서 1절에 11절에 보니까 가나 혼인집에 주인이 누가 돼야 되느냐 하면 창조주가 주인이 되면 물이 바뀌어서 포도주로 변하는 이런, 내가 주인 되니까 한계가 오는 거죠. 그죠? 2장 또 13절에서 21절에 보니까 성전에 예수님이 오셨는데요. 성전에도 교회에도 주인은 누가 돼야 되느냐 하면 예수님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죠? 뭐 이게 헌금 많이 한 사람이 아니고 목사님이 아니라 주인은 누구냐면 예수님이 돼야 돼요. 3장에 누굽니까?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오는데 니고데모가 누굽니까? 성공한 사람이에요. 지도자예요. 근데 니고데모가 뭘 못 알아들었냐? 구원이 뭔지를 못 알아들었어요. 무슨 말인지를 영적인 얘기를 못 알아들은 거죠. 그죠? 지도자라도 목사님이라도 구원을 못 받았으면 불신자 마귀 자녀예요. 그죠? 여기에 이 문제 해결이 안 된 거죠. 4장은 뭡니까? 사마리아 여인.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하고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느냐? 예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여기서 예배드리면 당신들은 저기 예루살렘 가서 예배드려야 되고 어떤 말이 맞느냐? 막 이렇게. 그 말이 뭐니까? 예배를 드렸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구원 못 받은 자의 예배는 우상숭배예요. 종교예요. 열심히 잘 여기저기 시달리니까 여기저기, 그죠? 남편을 다섯씩 바꿔가면서도 시달리니까 여기저기 예배드리러 다니는데 구원 못 받은 자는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베데스다 연못에 지금 질병 들린 얼마나 사람들이 많습니까? 병만 낫는다면 어디든지 다 찾아가는 거예요. 병 걸린 게 문제가 아닌데, 그죠? 6장에는 뭡니까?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났죠. 그죠? 5,000명이. 근데 사람들이 다 뭐냐, 빵 문제 갖고 육신의 문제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니까 이게 응답인 줄 알고 따라다니는 거죠. 그 다음에 7장에는 예수님이 목수의 아들로 세상 사람들이 무시했어요. 세상 지식이 세상을 살릴 수 없어요. 하나님 알 수 없어요. 그죠? 그리고 간음하는 여인이 현장에서 잡혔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더 이상 죄를 짓지 마. 간음한 게 문제. 사람들은 다 간음한 그 자체를 두고 이 사람을 정죄했지만 사실은 이 사람이 마귀 자녀된 게 문제. 이걸 못 본 거죠. 그죠? 그러니까 행위를 하라 하지 말라밖에 할 수 없고 다 자기들도 똑같은 그런 죄 속에 있는데도 그걸 모르는 거죠. 9장에는 뭡니까? 자녀가 났는데 태어났는데 소경이에요. 운명이죠, 이건. 그래서 사람들이 다 제자들도 이게 도대체 얘 죄 때냐 부모 죄냐 막 이러니까 예수님 뭐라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자폐아도 사실은 그렇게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태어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엄마들이 완전히 체념하고 이제 받아들이는 건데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10장에는 이제 이렇게 살면서 지도자를 만났는데 그 지도자가 뭐냐 하면 이게 힘드니까 이제 그죠? 누구를 만났을 거 아닙니까? 삯꾼이고 도적이요 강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더 상처받는 거죠. 그죠? 그리고 11장에는 보니까 나사로의 죽음이에요. 죽음 앞에 답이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마리아가 이 교리적인 마르다가 교리적인 신앙 다 아는데 안 믿는 거죠. 안 믿었어요. 그죠? 죽었다고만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죽었다가 부활한다는 것을 못 믿으니까. 그 다음에 12장에 보니까 이제 또 내가 누구냐? 이방인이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뭘 말씀하느냐? 지금 여기 현장마다 다 예수님이 계셨었어요. 이 현장마다 다 예수님이 같이 있었었는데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아는 사람이 없었다니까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지금 요한복음 1장에서 12장까지는 뭐냐면 영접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접해야 된다고요. 그죠? 이런 문제 앞에 이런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못 만난 게 문제야. 지금 이 원죄 해결 못한 게 문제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는 하나님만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셔서요, 이 세 가지 문제 해결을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요한일서 3장 8절에 마귀가 하는 일을 멸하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놓으시고, 그죠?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시키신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죠? 이게 다 우리 지금 있는 문제라니까요. 지금 문제예요. 그죠? 근데 사람들이 이게 문제라고 생각하지 내가 하나님을 못 만난 게 문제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는 그죠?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나타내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근데 이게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어요. 그죠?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고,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요. 그럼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어요. 그 축복이 뭐냐? 13장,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까지 이 축복인데요. 이거를 말씀하시기 전에 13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먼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세족로의 모습으로, 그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했습니까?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내어주고, 그죠? 우리의 대속제물이 되어주려고 오셨다고요. 그래서 다 받았기 때문에 이제 자세가 뭐냐 하면 주장하고 우리가 뭘 이렇게 나타내는 게 아니라 섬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이렇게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받은 축복이 뭐냐? 하나님의 자녀 됐다고요. 그죠? 하나님의 자녀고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신분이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뭐 17장 1절에 만민을 다스리고 만민에게 생명을 주도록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51절에 인자 위로, 그죠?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같이 우리에게 배경이 천사가 우리를 섬기는 배경이 됐고요. 그죠? 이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21장 오늘 우리 본문 말씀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어린 양을 먹이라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 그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후대를 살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우리가 우리 후대들을 볼 때 내 아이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린 양, 귀하신 어린 양을 나한테 맡겼구나 이렇게 보면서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 후도 한 주간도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이 저들에게 전달되어지는 정말 영적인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도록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